안녕하세요. 김필수 자동차 연구소의 김필수입니다. 이 오늘은 자동차 화재에 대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어, 자동차 화재는 이 차를 운전하면서 어, 생각 이상으로 많이 발생하는 빈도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국내에서 발생하는 자동차 화재 건수는 약 오천여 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천여 건이니까 하루에 열두 건, 열세 건 정도니까 운전할 때 주변에서 차량의 불난 장면을 한두 번 목격한 분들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자동차 화재의 원인에 대한 부분들, 또, 어, 대책이 어떤 대책이 필요한지, 또 화재가 생겼을 경우에는 어떤 방법을 동원을 해서 비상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일단 자동차 화재에 대한 부분들은요, 어, 원인이 전체의 구십 퍼센트가 엔진룸에서 발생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화재 자체가 워낙 뜨거운데 열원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엔진 쪽이죠. 그래서 엔진 쪽에서 주로 많이 발생을 합니다. 엔진에서 발생한다 그러면은 뭐 엔진 오일이 굉장히 짙거나 냉각수가 줄어, 줄어들어서 엔진이 과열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차가 칠, 팔 년 오래되게 되면 여러 가지 전선이나 이런 것들이 열화되기 때문에 딱딱해지면서 또 주변에 오일이라든지 여러 가지 먼지라든지 이런 이 이물질, 찌꺼기들이 많이 모이면서 이게 일종의 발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데 뜨거운 엔진에 의해서 불이 붙는지에서 어, 화재가 생기는 경우도 실제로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전기 전자적인 부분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엔진룸이 이 칠, 팔 년 사용을 하면서 굉장히 뜨거울 경우에는 칠, 팔십 도 이상 올라가고 추울 때는 영하 일, 이십 도까지 떨어지는 것을 반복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이 전선이 열화가 돼서 피복이 딱딱해지면서 피복이 벗겨진다든지 하게 되면은 차 마이너스죠. 차하고 쇼트가 되면서 불꽃으로 인해서 화재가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노후화된 중고차일수록 더더욱 자기 자동차의 상태를 면밀하게 살펴보는 습관이 상당히 중요함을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원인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또 중요한 원인 중에 한 가지는, 어, 자동차를 애프터마켓용으로 차가 출고된 이후에 운행을 하면서 전기 전자장치를 임의로 설치하는 경우가 화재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은 전기 전자장치를 임의로 설치를 해서 전기 배선을 차에서 임의로 빼낸다든지, 또 원격으로 원격 시동 장치 등 다양한 애프터마켓용 장치를 장착을 하는데, 이 경우가 바로 화재의 원인이 됩니다.
어, 자동차는 이 구조적으로 자동차 배선 자체가 완전히 틀리기 때문에요. 함부로 배선을 끌어쓰게 되면은 이게 화재 원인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최근에 들어와서는 자동차 뭐 영상 블랙박스라든지 내비게이션이라든지 그 밖에 여러 가지 장치를, 전기전자 장치를 임의로 설치해서 전기 에너지가 많이 소모가 되는데 이것도 상당히 좀 위험하거든요. 따라서 이러한 장치를 낄 때는 꼭 퓨즈 박스를 집어넣어서 혹시라도 문제가 됐을 때는 퓨즈 장치에 의해서 연료를 차, 저, 전기 에너지를 차단시키는 이런 기능들이 상당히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임의로 설치한다는 거, 이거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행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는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전기전자장치 같은 경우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요, 자동차 제작사나 판매사 입장에서는 이 실질적으로 보험 적용을 안 해주고요, 어, 무상 보증을 안 해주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되는 사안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동차 화재가 그만큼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면밀한 조사를 통해서 혹시라도 운전자의 실수가 있게 되면은 보상을 받을 수 없다는 거, 그래서 더더욱 위험한 부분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나머지 십 퍼센트는 이 배기 다기관을 통해서 뒤에 머플러 바닥을 통해서 나갈 때 바닥 부위에 이 여러 가지 이제 디피에프 같은 매연 저감 장치라든지 이런 장치의 열에 의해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 경우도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심지어 자동차 화재가 생기는 경우에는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은, 어, 가을에 이 잔디가 말라서 아주 마른 상태죠. 예, 말라 있는 이 잔디 위에 이 어느 이 주변의 교회 차량을 가지고 놀러 갔다가 주차장이 아니라 잔디 위에다가 차를 세워놓고 시동을 꺼놨는데요. 이 한 시간 이상 운행을 하다 보니까 차량 하부도 굉장히 뜨거워진 상태였습니다. 이 상태에서 바닥에 있는 마른 잔디에 불이 붙어가지고요, 차량이 전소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사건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렇게 이런 실수에 의해서도 차량 화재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기 다기관을 통해서 머플러까지 빠지는 바닥 부위에는 뜨거워진 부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료통도 법적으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띄어서 설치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주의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요, 엔진룸에서 이 연기가 계속 나는데 이 불이 붙기 전이거든요. 근데 불이 안 붙었다고 확신하기도 어렵습니다. 특히 이 엔진 보닛이 덮여 있기 때문에 이 산소 공급이 원활치 못하고 공기가 흐름이 원활치 못하기 때문에 바트로, 바깥에서 보내는 불이 난 것 같지 않게끔 보이고 연기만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모르고 차를 이 갓길에다 주차시키고 자기도 모르게 엔진 보닛을 손으로 열다가 불이 확산되면서 화상을 입는 경우도 있고요. 또 불이 보이진 않지만은 엔진 보닛이 달궈져 있는 상태에서 손을 대게 되면은 당연히 손 화상을 입을 수가 있죠. 이럴 경우도 상당히 좀 신경 써야 됩니다. 따라서 자동차의 운전 상태는 본인의 운전 상태, 본인이 보니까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동차의 탈출 방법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화재가 생겼을 경우뿐만이 아니라 물에 빠졌을 때 또는 호수에 빠졌을 때 이 가장 유용한 것 중에 하나가 소화기가 이제 화재용으로 쓰고 있지만은, 어, 유리 깨는 비상망치라든지 여기에 딸려 있는, 어, 어떤 칼날이라든지 가위 같은 것들도 안전띠를 자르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혹시 차가 고장 났을 때 비상 삼각대, 어, 섬광등 이런 것들은 비상 이 조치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용품들이기 때문에 자기 차에다가 구비를 해주게 되면은 혹시 모를 비상시 단 한 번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 화재가 생겼을 때는 승용차인 경우 아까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는데 대비책을 좀 철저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중고차인 경우에는 관리적인 부분들을 특히 많이 신경을 써야 됩니다. 특히 이 중고차인 경우에는 자동차 결함에 대한 것들도 분명히 이유가 있는 경우도 발생을 하지만은 국내에서 그걸 입증할 기관이나 시스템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운전자의 이 자동차 관리적인 문제로 나가는 경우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결국은 자동차 소유자, 운전자가 조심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말씀드린 버스인 경우에는 더더욱 조심해서 유리 깨는 비상망치, 소화기의 위치 이런 것들을 한번 쭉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출입구 쪽에 앉아 있으면 훨씬 더 유리하다고 분명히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혹시 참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자동차 화재 누구든지 발생할 수 있는 만큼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